췌장암은 다른 암들과는 달리 유전적인 요인으로 발생하는 암이 아닙니다. 유전적 요인은 단 십 퍼센트에 불과한데요. 그럼 췌장암이 걸리는 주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대부분 환경적 요인, 즉 먹는 음식물로 인해 췌장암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주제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암의 대표적인 증상 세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췌장암을 유발하는 음식 반대로 췌장암을 예방하는 음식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췌장암의 대표적인 증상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복통입니다. 주로 명치가 아프거나 췌장이 몸속 깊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등이 아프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황달입니다. 췌장 머리 쪽에서 암이 자라나는 경우 쓸개즙이 오가는 통로를 막습니다. 이 경우 몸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관찰되며 변을 보셨을 때 기름처럼 둥둥 뜨기도 합니다. 세 번째, 체중 감소입니다. 급작스런 체중 감소는 췌장암의 신호 중 하나입니다. 평소 체중의 십 퍼센트 정도가 갑작스럽게 감소했다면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만약 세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이 주 넘게 지속되고 나아지질 않는다면 조속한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론 췌장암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췌장염을 유발하는 음식인데요. 만성 췌장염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췌장암에 걸린다고 하니 애초에 췌장염에 걸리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첫 번째, 술입니다. 술은 급성 만성 췌장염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알코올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면 췌장에서 효소가 많이 분비되는데 결과적으로 췌장을 힘들게 만들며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물론 술은 끊기 힘들지만 췌장암에 대한 염려가 있으신 분들은 점진적으로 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튀김입니다. 특히 감자튀김처럼 탄수화물과 기름이 혼합된 음식은 좋지 않습니다. 소화시키는데 필요한 효소가 많기 때문에 효소 분비가 활발해지고 이는 췌장을 힘들게 만들고 염증을 유발한다는 거죠. 세 번째, 붉은 고기와 가공육입니다. 포화지방이 많을수록 마찬가지로 췌장을 힘들게 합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붉은 고기 그리고 가공육 대표 음식으론 돼지갈비구이, 소곱창구이, 떡갈비가 있습니다. 네 번째, 과당입니다. 과일에 있는 당 성분을 과당이라고 부릅니다. 문제가 되는 건 인위적으로 만든 과당인데요. 이는 혈관에 들러붙어 산화적 손상을 일으키기 쉽기에 췌장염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과당이 많이 들어간 대표적인 음식으론 주스와 피로회복 드링크 그리고 탄산음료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알러지 유발 음식입니다. 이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알러지를 발생시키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체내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췌장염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알러지를 일으키는 음식은 각별히 조심해주세요. 자, 물론 이것들을 전부 먹으면 안 된다, 큰일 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을 위해 점차적으로 줄여나갈 필요성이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췌장암을 예방하는 음식입니다. 이 음식들은 드시면 드실수록 좋기 때문에 구하기 쉽고 식탁에 자주 올라올 수 있는 식품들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엉입니다. 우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 채소인데요. 사실 김밥 재료 정도로만 알고 있었던 우엉은 한의학에서 해독제로 많이 쓰여왔다고 합니다. 우엉은 체내 독소를 분해하고 배출해서 혈액과 림프를 맑게 하는데 탁월한 효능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췌장뿐만 아니라 당뇨나 고지혈증처럼 너무 잘 먹어서 생기는 병에 우엉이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항염 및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주는 플라보놀 성분이 풍부한데요. 독일 연구팀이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십팔만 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양배추를 섭취할 경우 췌장암 발병 확률이 그렇지 않은 쪽에 대비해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낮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양배추는 주 삼 회 이상 섭취할 경우 주 일 회 섭취한 여성보다 유방암 발병 확률이 약 칠십이 퍼센트 정도 낮았다고 하는데요. 여러모로 양배추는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생으로 드셔야 효과가 더 좋다고 하니 샐러드를 통해 생으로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마늘입니다. 마늘의 경우 항암 효과가 뛰어나서 세계보건기구 십 대 건강식품에 들어가 있을 정도입니다. 마늘엔 아르기닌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아르기닌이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서 췌장 조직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 마늘은 꾸준히 섭취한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약 오십사 퍼센트 정도 췌장암 발병 확률이 낮았다고 합니다. 췌장암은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고 때문에 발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검사 또한 간단하지가 않아서 삼 차 병원까지 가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제일 좋은 건 자기 몸 건강에 더욱 관심을 갖고 관찰하시면서 예방에 힘쓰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적당한 운동과 함께 생활 습관에 잘 녹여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